가재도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구 일 만에 포항에 내려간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전격적으로 포항을 찾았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지 딱 구 일 만인데요. 그 모습부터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평소 실력만큼은 쳤다. 수능 연기 결정은 좀 어땠어요?
좋아요. 수능 연기가 됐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동네에서 구하러 다닌다고 좀 힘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수능이 일주일 연기돼서 부족했던 부분을 좀 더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학생이요.
또 혹시 사실 이제 가 있었다가 도시락, <laughs> 도시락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하려다가 수능 연기가 됐다 그래서 <laughs> 아, 완전 <laughs> 아, 됐다 이러면서 이제 완전 마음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편안하게 지냈습니다.
나는 아들들을 사랑합니다. 아들들도 나를 사랑합니까?
여고생인 걸 감안하더라도 인기가 상당히 아이돌급입니다. 지진이 일어났던 곳이라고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인 것 같은데. 백수원 변호사 제 왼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화 소리가 안 들려요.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학생들이 거의 아이돌 남자 그룹이 온 것만큼 환호를 엄청나게 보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좀 문재인 대통령이 어쨌건 지금 지지율이 계속 높은 상황이기도 하고 학생들에게도 어디를 가도 인기가 많은 대통령이었던 걸로 좀 기억이 되는데 특히 포항 지역 여고생들 입장에서는 그 당시 일주일 전에 지진이 발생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다 위축돼 있었고 그 당시에 수능이 바로 다음날 열렸다면 과연 제대로 된 심리 상태로 수능을 볼 수 있었을까?
음. 그렇죠.
이에 대한 의문들이 그 지진 발생 당일날도 많이 나왔었고 전격적으로 수능이 일주일 연기가 돼서 어제 또 다행히 여진도 없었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수능을 치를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이 결국 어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이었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가뜩이나 좀 대통령을 보면 신기한 거에다가 거기다가 본인들을 위해서 전국 수능을 연기해줬다는 것에 대한 고마움까지 더해져서 진짜 웬만한 아이돌 못지않은 그런 뭐 환호를 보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종근 실장님 벌써부터 에스엔에스 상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간 흔적들을 남기기 시작했는데 장갑 선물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참 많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니굿스는 아니더라도 예, 평창 굿스입니다.
예.
평창 어, 올림픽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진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어, 아마 학생들에게, 포항여고 학생들에게 그 이 올림픽, 그러니까 평창 올림픽에 관련된 어떤 상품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이렇게 장갑 되게 이뻐 보이네요. 갖고 싶은데요.
참 발빠르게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네요.
네네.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 바로 이렇게
예.
예.
올린 것 같고, 또 이제 학생들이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이 나그네 삼행시 아까 보셨잖아요.
네.
예.
나하고 그하고. 어, 물론 이게 굉장히 미리 연출된 흔적이 굉장히 역력하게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항여고 학생들에게는 잊지 못할 아마 수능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분위기 좋은 건 여기까지 할게요. 왜냐하면 포항 지진이 중요하잖아요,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물론 문 대통령 입장에서는 수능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오늘 오전에 방문한 속내도 있겠지만 너무 늦게 내려간 거 아니냐. 구 일은 너무 늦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뭐 여러 가지 논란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이런 국가적 재난 사태가 벌어졌을 때 사실 대통령이 가장 먼저 좀 가서 어, 보듬고 좀 상황을 지켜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주장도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응급한 조치를 위해서는 사실 좀 더 어, 상황이 안정된 다음에 가야 된다. 뭐 양론이 있을 수 있, 있을 겁니다. 아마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이 외교 활동을 하다가 이제 거기서 지진 소식을 듣고 도착하자마자 이제 회의를 열었었는데, 특히 수능이라는 또 상황이 생겼지 않습니까? 바로 그 다음 날이 수능이었는데 결국 이 수능 상황을 이제 결정한 거, 이게 이제 상당히 뭐 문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중요한 결정이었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수능 상황이 계속되고 또 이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이제 대통령이 한번 내려가면 또 공무원들이 그게 다 또 집중을 해서 대통령 또 이게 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복구 작업이 잘 안 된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청와대에서도 일단 상황이 좀 안정된 다음에 가자. 아마 그런 쪽으로 결정을 해서 어 일단 대통령이 오늘 아마 방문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문 대통령이 뭐 구 일 만에 내려간 건 불가피한 측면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이종근 실장님은 영상 속에서 보셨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민들이 모여있는 이제 체육관도 방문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오늘 다녀가시긴 했는데 그간 뭐 세 번씩이나 옮겨 다니면서 굉장히 불편한 생활을 해왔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사실 그 닷새 만에 어, 이게 흥해 그 체육관인데요. 원래는 이 닷새 만에 옮겼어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 이제 지진이 일어나고, 어, 이렇게 텐트가 쳐지지 않고 그냥 매트만 깔려 있는 그런 상태였고, 그런데 어, 그날 따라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예.
예.
그리고 언론에서 아니 언제까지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안 되고 위생 문제가 야기되는, 어, 이런 상황을 계속 할 거냐 했는데, 어, 사실상 어, 지자체나 뭐 또 중앙정부에서 손을 놓은 건 아니고요. 어, 일단 그 옆에 있는 초등학교와 다른 체육관으로 잠시 옮겼다가 옮기는 어, 상황 속에서 텅 빈 그 체육관을 이렇게 텐트를 치려고 잠깐 옮겼던 것이고 다시 돌아왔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아주 늦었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어, 사실상 뭐 이렇게 그 대응이 어, 적절하게 저는 이루어졌다고는 봐요. 그런데 또 다른 어떤 뭐 이게 일본의 동일본 지진이라든지 쓰촨성 어, 지진 때와 이제 비교하는 그런 기사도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엘에이치공사에서 주는 임대주택도 옮기, 뭐 이주를 시작했고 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어, 이렇게 그 날이 추워지는 데 대한 어떤 대비 철저하게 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까 잠깐 화면에 지나갔는데 저희가 지난주 초에, 지난주에 이제 대성 아파트, 이제 포항에 있는 현장 주민 연결도 하고 전문가들과 했는데 오늘 그 현장을 갔어요. 근데 백선 변호사님 보니까 이곳에 저 재건축, 이제 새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데 비용을 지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법규의 규정이 없어요. 그게 제일 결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돼도 실제로 한 가구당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저 재건축과 재건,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해서까지 정부가 비용을 내야 되는 것과 관련된 법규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 제철 철거해서 다시 이제 걸, 건설을 하게 되면 그의 비용은 대부분 지금 현재 그 저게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주거 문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예.
특히 아까 저 그 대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피사의 아파트라고 해서 삼, 사 도 정도 기울어서 도저히 저기서는 이제 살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고 해서 이제 한동이 철거가 됐고요.
그렇죠. 예.
저외 또 대동빌라라는 곳도 이제 사용 불가 판정을 받았고 현재 이제 내진 설계가 돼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 포항 지진에 피해를 입었던 여러 건물들이 사실상 이제 거주가 불가능한 상황이 많이 이제 연출이 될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게 되면 이분들을 일단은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엘에이치의 임대 아파트로 이주를 시켜서 거기서 이 년 동안은 이제 보증금 일억과 어느 정도 그 안에 있는 임대료 같은 것들은 해결해 준다고 하지만 더 장기적으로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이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진이 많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매뉴얼이 마련되지도 않고 마련된 매뉴얼조차도 추상적 내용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한번 사회적 공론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예.
알겠습니다. 문 대통령이 오늘 포항을 방문했고 현재 국가 재난 얘기를 해봤는데 과거 국가 재난 가운데 하나였던 이 세월호 관련해서 계속해서 의혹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장을 가볼 텐데요. 여기입니다.
국회 방송에서 교육청을 대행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회에서 지금 말이죠. 농해수위가 열리고 있습니다. 세월호 유골 은폐 보고 김영춘 해수부 장관을 맞닥뜨린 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해양경찰청장은 경남 여수에서 열리는 해양경찰관 임용식 참석으로 인해서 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기에 위원장의 간사위원으로 회부하여 출석을 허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설훈 농해수위 위원장의 발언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야당의 맹렬한 공격이 이어질 것 같아서 저희가 뭐 김영춘 해수부 장관이 이것과 관련해서 의미 있는 해명이 나오면 바로 현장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법안 성장과 관련된 의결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법 제오십구 조는 제정법률안이
그런데 그걸 하기 전에 이현정 의원님, 이
네.
위원회에 회부된 후 이십 일이 경과하지 아니한 때에는 위원회의 의결이 있는 경우에만
어제 대국민 사과를 분명히 김영춘 장관이 하긴 했지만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는 게 김 장관이 지시를 하루 가까이 늦게 이행했다.
일정으로 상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계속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의사일정 제사십삼 항 농어업회의소 소법안은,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사실 뭐 세월호 문제는 우리의 어, 일단 정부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일어났던 그 사고지 않습니까?
농업, 농어업회의소, 농어업회의소법안은 국회법상 표기기간인 이십일
근데 이 사고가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서도 여전히 아직까지도 우리 정부의 대응 자체가 상당히 문제가 있다라는 게 이제 이번 사건을 통해서 밝혀진 것이죠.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지금 유족들, 그러니까 대한 유골에 대한 이제 발굴 작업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문제는 지난 십팔 일 날 이제 유가족들, 나머지 미수 유가족 다섯 명이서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있지 않겠다 해서 이제 합동 그때 이제 영결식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바로 그 하루 전날에 이제 그 유해가 발견이 됐어요. 근데 이 문제를 이제 제대로 유고자 통보를 하지도 않았고, 두 번째 문제는 이걸 장관이 이제 보고를 받았는데, 장관이 그러면 법대로 또 빨리 알리고 해라 라고 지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틀 동안 이게 사실은 안 알려졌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일단 공무원의 일단 문제와 또 장관이 왜 뒤늦게 이런 것들을 했느냐, 이 두 가지 문제가 같이 겹쳐 있는데, 저는 이 문제는 조금 더, 어, 우리가 좀 당장 뭐 공무원들을 뭐, 어, 비난하기보다는 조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일단 그 현지에 사실 이 공무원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공무원들과 유가족들 함께 생활을 했었고, 근데 아마 이제 그 전후 사정을 들어보면 실제로 이게 유해가 나올 때마다 사실은 그 알려주는 게 유가족들도 부담스럽고 해서 좀 나중에 알려달라 이렇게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공무원들이 이걸 사실 좀 은폐하기 위해서 했다라고 보기에는 사실은 그 공무원들이 계속적으로 거기에서 있어 왔던 공무원들 때문에 우리가 너무 단정적으로 이들을 좀 비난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는 조금 더 상황, 사건 자체의 어떤 여러 가지를 좀 상황을 파악을 해서 좀 시시비를 가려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해가 됐습니다. 전후 사정을 좀 더 면밀히 지켜봐야 된다는 말, 말씀인데요. 어제 김영춘 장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듣고 오겠습니다.
가능성이 크지 않은 미수습자 가족들에게 미리 알려서 장례 일정의 혼선을 초래하고, 만약에 장례가 연기될 경우는 한 이 주일가량 확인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 아주 힘든 고통의 시간을 또 더 보내게 하는 것이 이 년 동안 미수습자 가족들과 함께 지냈던 현장 책임자 입장에서 못내 참 할 수 없는 일이었다.
예.
예, 뭐 저희가 정말 상황을 면밀하게 따져봐야 될 것 같고 오늘 김 장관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각에서는 사퇴하라 이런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현, 현재 정부에서는 어쨌든 그 사퇴와 관련해서 어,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나, 저는 일단은 지금 과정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사실 지금 이제, 어, 이 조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찰도 이루어진다고 하고 그러면 어, 사실 있을 수 없는 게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세월호의 어떤 교훈이라고 하는 것이 어, 정보, 그러니까 세월호가 관련한 어떤 정보들을 정부, 정부에서 그것을 공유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유족들이나 혹은 뭐 조사위와 공유하지 않고 은폐한 어떤 정보도 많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정부가 확실한 어떤 정부, 정보를 공유해야 된다. 이런 어떤 교훈은 첫 번째 있었고요. 두 번째는 당시 해경이라든지 해수부라든지 우왕좌왕하면서 이 어떤 그 보고나 지시체계가 제대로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은 것을 우리가 뒤늦게 발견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안이 사실 그렇게까지 중대하지 않다고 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고 체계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장관의 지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그 공무원들, 이 공무원 체계가 사실 하나도 변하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만약에 이런 사건이 또 큰 사건이 또 터졌을 경우 또다시 이번에 어떤 그런 그 유골, 그, 아, 그러니까 은폐, 뼈 은폐 사건에 되풀이가 되면 사실상 그, 또다시 세월호의 어떤 그 참상을 또다시 되풀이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적은 일부터 사실은 기본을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지금 제 국회 농해수위 회의실에서 국회에서 자유한국당 이완영 의원이 발언을 하고 있는데 야당이 전선을 확대하고 있어요.
노인이나 여가 공간으로 텃밭, 주말 농장 등을 활용하여 농작물 등을 경작하거나 재배하는 사례가 날로 증가하고 있는
저 백성현 변호사님. 국정조사 카드는 물론이고 보니까 홍준표 대표나 정우택 원내대표는 문재인 대통령 사과까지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홍준표 대표 같은 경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에 총 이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제한되어 있는 비농업인의 농지 소유 규모를 삼천 제곱미터 미만으로 확대하여 도시민 등 비농업인의 주말 체험영농 활동을 촉진하고 농지의 효율적인 활용을 도모하려 합니다.
세월호 일곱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난리가 났었는데 이 유고를 지금 은폐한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이 정도라면 대통령 사과는 물론이고 그리고 김영춘 해수부 장관의 사퇴도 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이제 공세를 펼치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게 생각보다 반향이 크진 않아요. 오히려 자유한국당이 좀 역풍을 맞는 모양새가 돼버렸는데 대략 지금 네티즌들은 이 세월호 사건의 발단이 누구 때문이냐, 세월호 사고가 이게 문제가 됐던 게 누구 때문이냐, 결국 자유한국당 때문 아니냐, 그쪽에서 관리됐고 그동안에 뽑았던 사람들이 이번에도 결국 문제를 일으킨 게 아니냐라고서 오히려 이제 그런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우리 농업은 농업은 자유무역 협정 등으로 인한 시장 개방, 농어촌 인구의
예.
지금 그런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아까 조금 전에 이종근 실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왜 제대로 장관한테 처음부터 보고가 되지 않았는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요.
고령화 등 농정 환경의 급격한 변화로 농업의 경쟁력 제고와 체질 개선이 시급히 요구되고, 요구되고 농어촌 현실에
그렇죠.
그다음에 일단은 지금 뭐 김현태 부본부장과 뭐 일단 미수습 유가족 일부와 만나서 얘기를 해서 이 장례 절차 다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 알려주지 마라라는 그런 얘기들도 지금 나왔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왜 그동안 알리지 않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이유가 하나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맞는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정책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농업정책의 결정은 상대적으로 정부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농업 현장의 목소리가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있어 왔습니다. 과정에서 비효율적인 측면이 많아 농업인의 다양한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고 이들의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농업인 등의 대표적인 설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로 관련해서 이제 공무원의 보고 체계나 장관이 보고받고 하루 늦게 이제 무언가 지시를 했다라는 그런 뭔가 잘못된 이 절차 프로세스에 관련된 문제점을 제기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지금은 여기에 은폐라는 단어, 단어를 사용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 좀 이른 게 아닌가.
이에 우리 농어촌의 당면한 현실을 해결하고 농업인과 농어민 단체 등의 의견을 종합 조정하여 방문시킬 수 있도록 농어업계 대표 농업회의소를 설치하여 농업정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고 농업과 농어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공익적 가치를 제도하는 데 있어 보다 상세한 내용은
그러니까 자유한국당도 일단은 지금 사정을 좀 정확하게 파악한 이후에 그리고 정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그때 하나하나 지적을 하는 게 맞지, 딱 지금 이게 터지자마자 전후 좌우 뭐 내부 사정 전혀 확인하지 않은 상태로 무조건 대통령의 사과나 그리고 김영춘 해수부 장관의 사퇴를 요구하는 건 조금 무리수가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배부해드린 법안을 본 법안을 부디 심의 의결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수습자 유가족들은 지금 억장이 무너진다라고 분노를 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산업 협동조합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김영춘 장관에 대한 야당의 맹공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의미 있는 얘기가 나오면 바로 현장을 연결하도록 하고요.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주제는 여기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수협중앙회 회장의 임기는
충분히 있을 수 있, 있을 겁니다. 아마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이 외교 활동을 하다가 이제 거기서 지진 소식을 듣고 도착하자마자 이제 회의를 열었었는데, 특히 수능이라는 또 상황이 생겼지 않습니까? 바로 그 다음 날이 수능이었는데 결국 이 수능 상황을 이제 결정한 거, 이게 이제 상당히 뭐 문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중요한 결정이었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수능 상황이 계속되고 또 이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이제 대통령이 한번 내려가면 또 공무원들이 그게 다 또 집중을 해서 대통령 또 이게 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복구 작업이 잘 안 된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청와대에서도 일단 상황이 좀 안정된 다음에 가자. 아마 그런 쪽으로 결정을 해서, 어, 일단 대통령이 오늘 아마 방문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문 대통령이 뭐 구 일 만에 내려간 건 불가피한 측면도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이종근 실장님은 영상 속에서 보셨겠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이재민들이 모여있는 이제 체육관도 방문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오늘 다녀가시긴 했는데 그간 뭐 세 번씩이나 옮겨 다니면서 굉장히 불편한 생활을 해왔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사실 그 닷새 만에 어, 이게 흥해 그 체육관인데요. 원래는 이 닷새 만에 옮겼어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어, 이제 지진이 일어나고, 어, 이렇게 텐트가 쳐지지 않고 그냥 매트만 깔려 있는 그런 상태였고, 그런데, 어, 그날 따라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예.
예.
그리고 언론에서 아니 언제까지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안 되고 위생 문제가 야기되는, 어, 이런 상황을 계속 할 거냐 했는데, 어, 사실상, 어, 지자체나 뭐 또 중앙정부에서 손을 놓은 건 아니고요. 어, 일단 그 옆에 있는 초등학교와 다른
를 위해서 전국 수능을 연계해줬다는 것에 대한 고마움까지 더해져서 진짜 웬만한 아이돌 못지않은 그런 뭐 환호를 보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종근 실장님 벌써부터 에스엔에스 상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왔다 간 흔적들을 남기기 시작했는데 장갑 선물을 받았다 이런 얘기가 참 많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니굿스는 아니더라도 예, 평창 굿스입니다.
예.
평창 어, 올림픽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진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어, 아마 학생들에게, 포항여고 학생들에게 그 이 올림픽, 그러니까 평창 올림픽에 관련된 어떤 상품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이렇게 장갑 되게 이뻐 보이네요. 갖고 싶은데요.
참 발빠르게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네요.
네네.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 바로 이렇게
예.
예.
올린 것 같고, 또 이제 학생들이 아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이 나그네 삼행시 아까 보셨잖아요.
네.
예.
나하고 그하고. 어, 물론 이게 굉장히 미리 연출된 흔적이 굉장히 역력하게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항여고 학생들에게는 잊지 못할 아마 수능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분위기 좋은 건 여기까지 할게요. 왜냐하면 포항 지진이 중요하잖아요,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물론 문 대통령 입장에서는 수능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오늘 오전에 방문한 속내도 있겠지만 너무 늦게 내려간 거 아니냐, 구 일은 너무 늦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뭐 여러 가지 논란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이런 국가적 재난 사태가 벌어졌을 때 사실 대통령이 가장 먼저 좀 가서 어, 보듬고 좀 상황을 지켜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주장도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응급한 조치를 위해서는 사실 좀 더 어, 상황이 안정된 다음에 가야 된다. 뭐 양.
체육관으로 잠시 옮겼다가 옮기는 어, 상황 속에서 텅 빈 그 체육관을 이렇게 텐트를 치려고 잠깐 옮겼던 것이고 다시 돌아왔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아주 늦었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어, 사실상 뭐 이렇게 그 대응이 어, 적절하게 저는 이루어졌다고는 봐요. 그런데 또 다른 어떤 뭐 이게 일본의 동일본 지진이라든지 쓰촨성 어, 지진 때와 이제 비교하는 그런 기사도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엘에이치공사에서 주는 임대주택도 옮기 뭐 이주를 시작했고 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어, 이렇게 그 날이 추워지는 데 대한 어떤 대비 철저하게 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까 잠깐 화면에 지나갔는데 저희가 지난주 초에, 지난주에 이제 대성 아파트, 이제 포항에 있는 현장 주민 연결도 하고 전문가들과 했는데 오늘 그 현장을 갔어요. 근데 백수원 변호사님 보니까 네. 이곳에 저 재건축, 이제 새 아파트를 지어야 되는데 비용을 지원받을 수 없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법규의 규정이 없어요. 그게 제일 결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돼도 실제로 한 가구당 받을 수 있는 금액 자체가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저 재건축과 재거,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해서까지 정부가 비용을 내야 되는 것과 관련된 법규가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 재철, 철거해서 다시 이제 걸, 건설을 하게 되면 그의 비용은 대부분 지금 현재 그 저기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주거 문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예.
특히 아까 저 그 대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피사의 아파트라고 해서 삼, 사 도 정도 기울어서
그렇죠.
나는 그대들을 사랑합니다. 그대들도 나를 사랑합니까?
여고생인 걸 감안하더라도 인기가 상당히 아이돌급입니다. 지진이 일어났던 곳이라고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인 것 같은데. 백수원 변호사 제 왼쪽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화 소리가 안 들려요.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학생들이 거의 아이돌 남자 그룹이 온 것만큼 환호를 엄청나게 보냈는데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좀 문재인 대통령이 어쨌건 지금 지지율이 계속 높은 상황이기도 하고 학생들에게도 어디를 가도 인기가 많은 대통령이었던 걸로 좀 기억이 되는데 특히 포항 지역 여고생들 입장에서는 그 당시 일주일 전에 지진이 발생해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다 위축돼 있었고 그 당시에 수능이 바로 다음날 열렸다면 과연 제대로 된 심리 상태로 수능을 볼 수 있었을까?
음.
이에 대한 의문들이 그 지진 발생 당일날도 많이 나왔었고 전격적으로 수능이 일주일 연기가 돼서 어제 또 다행히 여진도 없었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수능을 치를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이 결국 어찌 보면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이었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가뜩이나 좀 대통령을 보면 신기한 거에다가 거기다가 본인들을
가재도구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구 일 만에 포항에 내려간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전격적으로 포항을 찾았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지 딱 구 일 만인데요. 그 모습부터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평소 실력만큼은 쳤다. 수능 연기 결정은 좀 어땠어요?
좋아요. 수능 연기가 됐다는 소리를 듣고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문제수 구하러 다닌다고 좀 힘들긴 했었는데 그래도 수능이 일주일 연기돼서 부족했던 부분을 좀 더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학생이요?
또 혹시 사실 이제 가 있었다가 도시락, <laughs> 도시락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하려다가 수능 연기가 됐다 그래서 <laughs> 아, 완전 <laughs> 아, 됐다 이러면서 이제 완전 마음 편안한 마음으로 편안하게.